안 나가가지고 바람을 쐬야 될 것 같아요. 저 캐릭터는 뭐예요? 저거 뭐야? 창 들었네? 이게 뭔 캐릭터야? 아, 상원님, 아, 매칭이 안 된다고? 내일 또 할 테니까, 아니, 내일 한번 매칭. 우와, 야, 갑옷 진짜 멋있다. 어, 뭐야, 불이 없어졌네? 아, 이 맛에 코스튬 하는구나, 하는 거구나. 아, 얘 로브링어예요? 아, 그렇구나. 오, 뭐야. 오, 멋있어. 뭐지? 뭐 하는 거지? 뭐 하는 거지? <laughs> 뭐 하는 거지? 아, 예, 일 대 영. 감사합니다. 예, 접대인가? 음, 접대인가?
Round two.
<laughs> 수고람지. 아, 예. 이따 봬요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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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잘하는데. 그래, 난 이런 상대를 원했어! 이런 상대를 원했다고! 불타올라라! 어, 긴장감 보소. 아! 아! 아따, 무섭구만. 어, 야, 첫 판에 봐준 거 아니었냐? 잘하네. 아, 일단 코스튬부터 너무 잘해 보여요. 아, 저희가 낙사맵이었으면 솔직히 할만했는데. 어, 어 낙사맵? 어, 이겼어. 낙사 하나만큼 자신이 있습니다. 그 누구보다. 피해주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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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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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절로 가고. 어, 수고요. 어, <laughs> 낙사만큼은 누구보다 자신이 있습니다. 예. 미안해, 미안해. 음. 낙사로 이길 수 없어요. 예. 낙사왕. 어, 로드호그다, 로드호그. 어. 일 대일은 자신 없는데.
아, 가드를 못 풀겠어 지금. 아, 왜 스타트 버튼 누르냐? 개잘함. 가버려! 가버려! 어? 어, 살았어? 흐아! 어, 어, 뭐야? 우와! <laughs> 봤냐? 어딜 낙사로 이기려고, 어? 두 번 떨어뜨렸어, 두 번! 두 번이나! 아, no honor. 예, 막판 깔끔하게 이겼고요. 어, 아, 코스튬 때문에 어, 굉장히 잘해 보였는데, 잘하기도 잘하지만 결국 저의 낙사로, 예, 승리를 했네요. 깔끔하죠? 아, 깔끔합니다. 오늘 딱 두 판 졌네요. 예, 수고람지. 어, 빤스런 갑니다.